애씁니까? 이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나라가 어려울 때 언제나 나라를 지킨 것은 힘없는 백성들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위기에 처했을 때 이 민주주의를 만들어낸 것도 지켜온 것도 바로 대한민국 국민들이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대한민국을 지켜야 될 사람들은 바로 권력자가 아니라 국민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국민이 나서서 싸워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치지 말아야 합니다. 국민과 함께 옆에 다른 사람들의 손을 잡고 포기하지 말고 싸워서 반드시 이겨냅시다, 여러분. 함께 하신